어제 우리가 본 말씀에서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의 기자는 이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 예수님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설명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멜기세덱이라는 이름이 다시 나오는 부분은 육 장 이십 절입니다. 그러면 그때까지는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히브리서 편지를 받는 이들의 영적 상태를 진단하고 잠재적인 위험을 경고하면서 믿음에서 자라가라고 권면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라는 내용은 영적으로 미숙한 상태에서는 이해하기 힘든 내용이기 때문에 먼저 영적인 미숙함을 꾸짖으면서 영적 성장에 권면을 하는 겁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듣는 것이 둔하다라는 것은 이해력에 있어서 아둔하다는 뜻입니다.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은 깊이 있는 성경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한 상태인 겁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믿은 지는 오래됐습니다. 시간으로만 따진다면 마땅히 말씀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어 있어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적인 내용을 다시 배워야 하는 처지입니다. 예수님 믿고 시간은 많이 보냈지만 영적으로 성장하고 영적으로 깊이 있는 삶으로 나가지는 못한 겁니다. 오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서는 이런 상태를 젖먹이와 장성한 자의 비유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젖먹이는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밖에 먹지를 못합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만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처럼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한 이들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고 기초적인 말씀만 겨우 깨닫는 것입니다. 십사 절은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장성한 자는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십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여기 보면 지각을 사용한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은 지성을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또 연단을 받는다는 것은 지속적으로 연습하고 훈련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장성한 사람들이란 어떤 사람들이냐? 지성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배우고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는 능력을 계속해서 키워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를 통해 말씀을 잘 알고 말씀의 근거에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선악을 제대로 분별하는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말한다면 지성을 사용하는 말씀의 훈련을 잘 받은 사람들, 이들이 바로 장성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오래도록 다녔어도 이 말씀의 훈련이 안 되어 있으면 영적으로 장성한 자가 되지를 못합니다. 성경을 제대로 알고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는 능력이 생겨야지만 영적으로 장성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오늘날 성경을 모르는 그리스도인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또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물론 열심히 있는 그리스도인들, 활동을 많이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꽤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잘 알고 바르게 이해하며 성경으로 선악을 제대로 분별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적습니다. 이것은 이 시대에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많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깊이 있는 설교, 좀 어려운 설교로 나가면 다들 힘들어하고 이해를 잘 못합니다. 또 여러 여러 상황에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성경적으로 분별도 잘 하지를 못합니다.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데 분별력이 없어서 일상의 삶이나 여러 이슈들에 있어서 세속적인 가치관, 비성경적인 생각을 옳다고 생각하고 지지를 하기도 합니다. 심각한 죄인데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기도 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행위를 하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착각을 하기도 합니다. 바로 이런 모습들이 젖이나 먹는 상태인 겁니다. 육 장 일 절로 삼 절은 그런 젖먹이 상태에서 벗어나라는 권면입니다. 육 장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죽은 행실을 회개함, 하나님께 대한 신앙, 세례들, 안수, 죽은 자의 부활, 영원한 심판, 이렇게 여섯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것은 불신자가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일 때 가장 먼저 거치는 과정입니다. 이 회개는 예수 믿는 신자가 순간순간 짓는 죄들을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순간 삶의 방향을 백팔십 도 바꾸는 일생일대의 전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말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 성품을 믿는 겁니다. 세례들이란 예수 믿고 나서 받는 세례의식을 포함한 여러 가지 정결 예식을 뜻하는 겁니다.
안수는 치유, 파송, 임직 등을 위해서 행해지는 것으로 손을 머리에 얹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부활은 장차 재림의 날에 몸으로 부활할 것을 뜻하는 것이고, 영원한 심판은 최후 심판을 통해 영원한 천국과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여섯 가지 내용들은 신앙의 기초적인 내용들로서 아마 초대교회에서 초신자를 교육시킬 때 가르쳤던 내용들로 보입니다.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라는 것은 이런 기초적인 내용을 배우고서 계속 그런 내용만 되풀이하며 제자리에서 맴도는 일을 그치라는 겁니다. 이 절 하반절에서는 이런 초보적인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고 합니다. 계속 그런 수준의 지식에만 머무르지 말고 더 완전한 대로, 더 깊이 있고 온전한 수준으로 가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성경 지식이나 실천에 있어서 초급 수준에만 머무르지 말고 중급, 고급 이런 수준으로 계속해서 더 나가라는 겁니다. 이 온전한 성숙으로 나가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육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영적 성숙, 높은 수준의 말씀의 훈련과 실천은 우리가 힘써서 해야 하는 일이기도 하지만 실상 하나님의 은혜의 과정임을 말하는 겁니다. 영적 성숙은 우리의 주도권, 우리의 노력만 가지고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도권, 하나님의 열심이 먼저입니다. 그 하나님의 주도권에 우리가 반응하고 이끌릴 때 영적인 성숙이 제대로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하나님의 이끌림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우리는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육 장 사 절로 팔 절까지 말씀은 흔히 배교 본문이라고 불리우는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신앙의 초보 수준에 머무르지 말고 온전한 수준, 성숙한 수준으로 나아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말씀에 이어서 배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영적인 성장, 성숙을 말하고 곧 이어서 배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오랜 신앙 생활에도 불구하고 성숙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초보 상태에만 머물러 있는 사람에게는 배교의 위험이 있음을 경고하는 겁니다.
육 장 사 절 오 절은 신앙 안에서 누리는 영적 체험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본 것, 이것은 다 신앙의 체험들입니다. 이런 체험들을 했다는 것은 분명히 신앙 고백을 하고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기독교적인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육 절에 보면 그런 신앙의 체험을 하고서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타락은 배교를 말하는 것인데, 이 배교는 신앙과 연관된 마음의 갈등이나 고뇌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배교라는 것은 공개적으로 그리고 의도적이고 지속적으로 예수님을 부정하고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 배교는 적극적이고 주체적으로 기독교 신앙을 버리는 행동입니다. 그런 행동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인 것과 같다고 합니다. 이런 배교자들은 다시 새롭게 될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 칠 절, 팔 절은 땅과 작물의 이야기로 배교에 관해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해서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 좋은 열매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받아 불살라집니다. 동일한 비를 받지만 합당한 열매를 맺느냐 맺지 못하느냐에 따라 복과 저주가 결정된다는 겁니다. 배교하는 자들은 교회 안에서 동일한 말씀을 듣고 동일한 은혜도 받지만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한 땅입니다. 내리는 비의 문제가 아닙니다. 땅의 문제입니다. 좋지 않은 땅인 그들은 동일한 비를 받지만 가시와 엉겅퀴와 같은 배교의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로 인해 이들은 저주 아래 떨어집니다. 이 배교하는 자들은 복음서에 씨 뿌리는 비유와 연관을 짓자면 돌밭이나 가시덤불과 같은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배교의 위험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한 번 얻은 구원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복음의 원칙은 분명합니다. 택함받고 구원받은 백성은 그 구원이 영원히 보장된다는 겁니다. 다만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구원받은 것처럼 보이고 실제 구원의 백성이 누리는 체험도 동일하게 경험할 수 있지만 그 가운데 가짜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가짜들이 배교하는 것입니다.
특히 배교에 관한 말씀이 성장과 연관된 말씀 가운데 나왔음을 우리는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기초적인 수준, 초보적인 수준에만 머물러 있고 온전한 자리로 나가지 않으려고 하는 자들은 참된 믿음의 소유자가 아닐 수 있습니다. 늘 어린아이 신앙에만 머물러 있고자 하는 사람들은 참된 구원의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환난이나 핍박 앞에서 또는 세상의 유혹 앞에서 아예 예수를 부인하고 기독교를 떠나 배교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겁니다. 그러니 영적 미숙함, 영적 성장을 회피하고 거부하는 태도는 대단히 위험한 것입니다. 그의 구원을 의심해 볼 수 있는 문제라는 겁니다. 영적인 성장을 거부하면서 그래도 나는 구원은 받았다 이런 말을 쉽게 할 수 없는 겁니다. 영적 성장을 원하지도 않고 거부하고 있는 사람은 거짓 믿음의 소유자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배교할 가능성이 큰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고 영적 미숙을 편하게 여기면서 그 미숙한 상태에 안주하려고 하는 태도를 크게 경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대단히 위험한 증상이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우리에게 그런 모습이 있다면 크게 각성을 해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거짓 믿음은 아닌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진지하게 해봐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의 소유자는 영적 미숙함을 벗어버리기를 원합니다. 적극적으로 영적인 성장과 성숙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진짜 믿음이 있으면 그 마음 안에서 이런 원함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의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는 영적 성장에 힘써 드려주고 장성한 자로 세워짐으로써 우리 자신이 참된 믿음의 소유자요 진정한 구원의 백성이라는 것을 분명히 입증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는 영적 성장에 열망을 가지고 모두 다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영적인 미숙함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말씀의 훈련을 잘 받아서 영적 성숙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성숙을 싫어하고 미숙한 상태에 계속 머물러 있고자 하는 것은 내 안에 참된 믿음이 없어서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또 영적인 미숙을 좋아하고 그 상태에만 머물러 있는 사람은 배교할 가능성이 아주 큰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하셔서 영적인 미숙을 크게 경계하는 깨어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우리가 참된 믿음의 소유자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참된 믿음을 소유하여서 그 참된 믿음이 불러일으키는 영적 성숙의 소원함을 품게 하시고 실제적인 영적 성숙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참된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다 이르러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한 말씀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또 기도하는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깨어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교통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르짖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다시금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